여기가 아니야. 여기도 아니야. 여기야. 점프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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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마크 1. 지금 900m야. 900m인데? 1300m. 오케이.
Welcome aboard, Captain.
1300m. 저번에 못 간 그 깊은 데 한번 가볼까? 응? 응? 이거 못 본 거 아니야? 근데 이것도 못 봤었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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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황색 석판! 아니, 형 뭐 하잖아. 기다려봐. 자식아. 주황색 석판을 썼어. 근데 이게 뭐지? 뭐야? 외계 뼈 표본 케이스. 어? 어, 이거 그거다. <laughs> 그 귀여운 물고기. <laughs> 이것이 다인가? 아니지. 귀여운 물고기 주웠으니까. 동물 번식 정보.
Integrating new PDA data.
Welcome aboard, Captain.
지역 동물상에 대한 방대한 연구 데이터로 뭐라는겨? 외계시설 위치. 아, 1800m. 아, 우리가 아까 갔던 데가 여기고 1200m. 여기 갈 수 있겠는데? 커다란 자연 암반 내부 화산 활동이 격렬한 곳에 있음. 가볼까요? 그곳을? 안녕, 오랜만이야, 유령. 이 유령 친구. 화내지마. 금방 갈 거야. 어? 어, 심해버섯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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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정도 따가고. 저 뒤쪽에 길이 더 있었네. 절로 한번 가보자. 더 깊이 들어가잖아. 1300m로 갈 수 있겠지? 그냥 폭포인데 여기서 떨어지는? 어? 뒤에 뭐가 더 있네? 어? 물 색깔 바뀐다. 어? 여기가 용암지대구나. 아, 1100. 아, 더 가도 되는 건가?
진짜 개무서운데? 어? 남정석이다. 남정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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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정석. 열에 강합니다. 이제 와, 이제 다 만들 수 있어. 이 남정석만 좀 캐가지고 돌아가자. 남정석 얻으려면 여기까지 와야 되는 거구나. 미친놈이네. 우와. 오. 용암 도마뱀이래. Mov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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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ving. 오케이, 도망가요. 응? 넌 뭐니? 용암벌레? 전기해제면 흡설. 아, 기생충이. 아이 개. 가만히 좀 있어. 오! 이게 뭐야? 이게 뭐야? 헉, 불을 쏘는데? 어, 진짜 미안해. 제가 해룡인가 보다. 제가 해룡이구나. 네가 해룡이었어. 해룡아. 해룡아? 미안해, 해룡아. 진짜 진짜 미안해. 다시는 안 올게. 아니, 더 올 거긴 한데 조금 나중에 싸우자 우리. 아, 여기가 어디야? 어, shit. 어, shit. 어, shit. 여기가 어디세요? 어디세요, 여기가? 이쪽이 맞으세요? 아, 아니신 것 같은데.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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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야이, 야이. 지금 배터리가 없어서 너랑 싸워줄 그럴 시간이 없어. 그리고 너 너무 무섭게 생겼어. 안녕? 대박. 너 그거 할 때 나 배터리 다는 거 아니지? 진짜 죽여버릴 수도 있는데. 어? 어, 깜짝이야. 어, 씨. 눈물 날 뻔했다. 아, 빠르다. 점프젯 있으니까. 위로 한번 좀 뛰어볼까? 수면 위로? 우. 우와. 진짜 점프젯 모듈이네. 귀여워. 1700m. 응? 껴놨다. 껴안고기, 회색빛의 작은 초식동물로 높은 수준의 지능과 호기심 그리고 애착을 보여줍니다. 애완동물 느낌이구나. 열반응로 넣고 가보자. 용암지대 한번 다시 가보자. 이거 지져볼까?
찬다. 배터리 찬다. 여기 근처에 있으니까. 대박. 내가 돌아왔다. 배터리 찬다. 배터리 찬다. 배터리 걱정은 없겠구만. 안 했네. 사신 레비아탄 해골. 사신 레비아탄의 고온의 환경에 적합하지 않다는 것을 고려해보면 이 개체는 통제할 수 없는 어떤 외부적 요인으로 인해 강제로 용암지대까지 끌려 내려왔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더 거대한 무언가의 먹잇감이 된 것으로 보임. 오, 해룡이가 잡아먹었나 봄? 꼴이 좋아? 해룡이다. 해룡이 안녕? 해룡, 해룡. 이게 나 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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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다. 하나도 안 맞았어? 응, 하나도 안 맞았어? 맞았네? 피부 그렇게 많이 안 닳네. 어? 내려가도 되는 건가? 우와. 1300m. 헉? 밟아도 돼? 밟아도 되네? 아니야, 아니야, 피달아. 가도 되는 건가, 이게? 어? 저기 박테리오 파지 같이 생긴 게 있어. 안녕. 사진, 사진. 뭐야? 어?
I am what you seek.
어?
Want to help you.
저번에 말 걸었던 개다. 이거 점프맵인가? 아, 저게 있구나. 뭐지? 뭐 들어가나? 들어갈 수 있네? 어? 파란 석판?
Welcome aboard, Captain.
파란 석판은 본 적이 없는데? 못 들어가. 그 말 거신 아줌마? 파란 석판이 없어서 못 들어간다는데요? 어떡해요? 나 돌아가요? 어? 어? 여기 거기다. 우리 저번에 여기 왔을 때 깊어서 못 들어간다고 했던데. 여기도 입구가 있구나. 아니, 다른 쪽 출구로 나와버렸네.
어, shit. 어어어어어어어어어어 씨. Moving? 어, shit. 어? 응? 뭔가 외계스러운 것이 있어. 일로 들어가라고? 어? 찾았다. 뭔가 시설을 찾았어. 입구가 어디요? 지열 발전소 발견하기라고 지금 도전과제가 떴는데 여기가 지열 발전소인가봐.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요 있다, 요 있다. 얍. 어, 뭐야? 어, 여기는 물이 없구나. 우와, 이온큐브 짱 많아. 이거 광물이었구나. 응? 어, 다행이다. 보라색이다. 보라색, 보라색, 보라색. 어? 파란색 큐브. 아, 파란색 석판. 파란색 석판. 아, 여기서 얻는구나. 이거 얻으러, 어,
Come here. To me.
아니, 조금만 기다려보세요. 제가 그 파란색 석판을 방금 얻어가지고 금방 갈게요. 조금만 둘러보고, 여기. 이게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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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탈이야? 아, 이거 살짝만 어? 오! 들어올 수 있나? 못 들어오면 좆되는데? 여기가 어디야? 돌아갈 수 있나 보. 여기가 어디야? 어? 스캔했어. 왔던 덴데? 어? 여기 집행 플랫폼이야. 맞네, 집행 플랫폼. 어, 그래, 이거 최후의 날 장치. 아, 쇼컷이 생긴 거구나. 저기 용암지대까지 안 가고. 아야, 아야. 오케이, 알겠습니다.
오케이, 포탈이란 개념을 알게 되었고요. 길이 더 있으시네. 데이터 터미널. 일단 이거부터. 오케이, 보라색이고요. 야, 두 개 가져온 거 다 썼는데? 아이, 뭐해, 나와.
Integrating new PDA data.
화석 데이터. 지열발, 우와. 짱 커.
Integrating new PDA data.
주격리시설.
Primary system at depth 1.4 kilometers.
주격리시설. 지열발전소에서 생성된 전력이 생성... 주격리시설의 위치가 갱신되었습니다. 자연적으로 생성된 공동 내부에 건설됨. 이 동물과 연결되어 있음. 화산 활동이 있는 곳이요. 수심 1.4km. 이거 거기 같은데? 우리 여기 밑에서 갔던데? 뭐임? 이온 에너지 데이터.
Integrating new PDA data.
이온 큐브는
Synthesizing ion power blueprints from alien data.
청사진? 어? 이온 결합 배터리. 이온 결합 power cell. 이온 큐브로 배터리랑 power cell 만들 수 있구나. 오케이. 난 그러면 어찌됐든 그 여기 다시 밑에를 가야 되긴 하겠네. 남남동이라 그랬지. 여기다. 어휴. 개어렵네 진짜. 격리시설까지 다시 왔습니다. 파란 석판. Nice. 어우, 깜짝이야. 엔딩인가? 아닌데? 나 병치를 못했는데?
Translating local alien broadcast. Warning, vaccine development program terminated.
어?
Emperor Egg hatching project terminated. Live specimens terminated. Evacuate immediately.
도망치라는데? 이온 큐브 제작기. 아, 우와. 우와.
Integrating New PDA data.
42번 효소. 레비아탄 중 한 종이 42번 효소와는 특이한 그 바다왕자 얘기일 거 아니야? 뼈에서 나오는 거. 아, 심층 연구를 지어진 서식시 시설에 수용되었습니다. 여기에 바다황제 시체나 바다황제가 있나 본데? 여기가 아마 바다황제로 가는 길이 아니... 이? 파란 석판이 또 필요한데? 파란 석판을 어디서 또 얻어야겠지? 여기서부터 반시계 방향으로 돌자. 어? 포탈이다. 넌 어디로 이어지냐? 저기가 어디야? 섬이네? 어디 섬이지 이게? 아니네? 섬이 아니네? 어? 버섯! 아, 이거 메모를 좀 해야겠는데 어디랑 어디가 연결되는지? 아까 발전시설. 뭔가 아까 그 문들이 다 포탈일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드는데? 어? 여기는 포탈이 아니네? 순환 제어.
Integrating new PDA data.
물은 행성 표면 주변의 여러 생물군계에서 끌어온 것입니다. 뭔 소리야? 유입 파이프. 물을 유입하는, 어? 피퍼? 어? 피퍼다! 유출 파이프. 효소를 갖고 격리시설을 떠나는 피퍼들? 그렇군요. 여기도 포탈이 아닌가? 여기도 포탈이네. 여긴 어딜까? 어? 어, 여기 거기다. 반짝반짝. 여기 돌산. 돌산. 그러네. 여기도 포탈이 아니네, 반대쪽도.
This room appears to be a biological archive, storing more than 40 indigenous egg specimens in different states of development.
그럼 여기는 표본. 이거 어디야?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유령 레비아탄이 있는 곳. 로스트 리버. 어? 태아? 이게 바다 왕자의 애기인가봐. 이거 구워 먹으면 안 돼? 살아있어야 되나? 그러면 이제 목표가 생겼어. 파란색 석판 만들어 와서 여기다 꽂고 들어가면 엔딩이겠지? 오케이, 만들어. 맞네, 남정석 2개.
어, 이 너머에는 무엇이 있을까?
Welcome aboard, Captain.
물? 잠깐만. 응, 뭐야? 어? 어? 바다 왕자다.
Are you here to play?
살아있는데?
Others came here once. They built these walls. They played alone. They bored me. Now they're gone, and instead, we have you. We are curious whether you swim with the current or fight against it as they did.
어, 흔들린다. 어? 어? 이게 뭐야? 우와, 진짜 크다.
Passing 100 meters.
아줌마 공격 안 하죠?
Oxygen efficiency decreased.
해룡보다 크네. 음, 알이다. 배양기? 어, 어라?
My young need to hatch, to play outside this place.
그래요.
We have been here so long. The others built a passage to reach the world outside. I asked them for this freedom, but they could not hear me. If you help us, I will give you freely what the others tried in vain to take.
뭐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Detecting unusually active behavioral patterns in nearby predators.
어? 오,
Routes unknown.
아, 포탈이구나. 가라고? 잠깐만. 부화효소. 바다왕자 레비아탄들의 알이 배양기 형태의 무언가에 부착되어 있습니다. 보통의 경우 바다왕자는 얕은 수심에 땅을 파 알을 묻었을 테고 토양에 있는 특정한 유기화합물의 알을 부화하게 만들었을 것입니다. 인공효소를 개발하려 했지만 실패했다. 부화효소 주입. 부화효소를 만들어 오라고? 어떻게 만드는데? 아주머니? 어떻게 만들어요? 뭐 어떻게 만드는지는 알려주시고 만들라고 해야. 저문으로 가면 레시피 있어요?
With the passage you have opened, my young can leave this place.
어, 어.
But first they must feel the time is right and break free of their shells. This is what the others could not force from me. To you, I give the secret willingly.
레시피 알려주네.
New blueprint acquired.
어, 알려준 거 맞지? 갔다 올게. 이거면 뭐 나오냐? 다 속이네. 167m. 어? 거기네. 집행 플랫폼. 밑에. 이런 데가 있었구나.
Welcome aboard, Captain.
부하요소. 부하요소. 아, 어? 그 포탈을 괜히 열어준 게 아니구나. 포탈 타고 돌아다니면서 구해오라고, 재료? 그래, 알았다. 가보자. 짠, 어디부터.